안녕하세요. 오늘은 건강하게 오래 사는 데 도움이 되는 장수 습관 다섯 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건강하게 장수하는 건 모두가 바라는 꿈이죠. 하지만 단순히 오래 사는 게 아니라 활기차고 질 높은 삶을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 세계 장수 지역, 즉 블루존 사람들의 비결을 참고해서 실제로 효과가 입증된 장수 습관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누구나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습관으로 지금보다 더 건강한 삶을 시작할 수 있을 거예요. 첫 번째 장수 습관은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운동은 헬스장에서 무거운 중량을 드는 운동이 아니라 일상에서 가볍게 몸을 움직이는 활동을 의미해요. 블루존에 사는 사람들은 걷기, 농사짓기, 집안일 등을 통해 자연스럽게 신체 활동을 합니다. 하루 삼십 분 정도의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만으로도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근육과 관절의 유연성이 높아져 노화 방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운동을 통해 체내 염증 수치도 낮아지고 심장 건강도 좋아지기 때문에 꾸준히 몸을 움직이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중요한 건 부담을 느끼지 않고 일상에서 자연스럽게 몸을 움직일 기회를 늘리는 거예요. 두 번째 습관, 균형 잡힌 식단. 두 번째 습관은 균형 잡힌 식단입니다. 블루존 사람들의 공통점 중 하나는 가공식품을 거의 먹지 않고 신선한 채소, 과일, 곡물 위주의 식단을 섭취한다는 점이에요. 특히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과 항산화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이 많아서 신체 노화를 늦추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또 식사량도 적절하게 조절하는데요. 실제로 이들은 배가 약 팔십 퍼센트 정도 찼을 때 식사를 멈추는 하라 하치부라는 식습관을 실천하고 있어요. 과식은 소화기관에 부담을 주고 체내 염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배가 너무 부를 때까지 먹지 않는 것이 중요해요. 이렇게 먹다 보면 몸도 가벼워지고 체중 관리도 훨씬 수월해진답니다. 세 번째 습관, 규칙적인 수면. 세 번째 습관은 규칙적인 수면입니다. 수면은 몸과 마음을 회복시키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해요. 특히 밤에 숙면을 취하지 못하면 신체의 면역력이 떨어지고 스트레스가 쌓이게 되죠. 블루존 지역 사람들은 대부분 하루 칠에서 여덟 시간의 충분한 수면을 취하며 낮에 잠깐 낮잠을 자는 습관도 가지고 있습니다. 낮잠은 뇌를 휴식시키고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바쁜 일상 속에서도 짧게라도 낮잠을 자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너무 오래 자는 건 오히려 수면 리듬을 망칠 수 있으니 십 분, 이십 분 정도로 짧게 자는 게 좋아요. 규칙적인 수면은 심신의 피로를 풀어줄 뿐만 아니라 집중력과 기억력도 향상시켜준답니다. 네 번째 습관, 스트레스 관리. 네 번째 습관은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현대 사회에서 스트레스는 피할 수 없는 존재이지만 이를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우리 몸에 다양한 문제를 일으키는데요. 장수 지역 사람들은 명상이나 요가, 산책 같은 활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합니다. 또 가족이나 친구와의 소통을 통해 감정을 표현하고 나누며 스트레스를 해소하기도 하죠. 우리도 하루에 십 분이라도 마음을 비우는 시간을 가지는 게 좋습니다. 단순히 명상이 아니더라도 자신이 좋아하는 취미 생활을 하거나 자연 속에서 산책을 하며 스트레스를 줄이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만으로도 몸의 면역력이 올라가고 마음의 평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습관, 긍정적인 인간관계. 다섯 번째 습관은 긍정적인 인간관계 유지입니다. 사람과의 관계는 우리의 심리적, 신체적 건강에 큰 영향을 미쳐요. 블루존에 사는 사람들은 가족, 친구, 이웃과 돈독한 유대감을 맺으며 살아갑니다.
서로가 서로를 돌보고 의지하는 관계 속에서 심리적인 안정감을 얻을 수 있는 거죠. 현대인들은 종종 혼자 있는 시간이 많고 인간관계에서 피로감을 느끼기도 하지만 중요한 건 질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하려는 노력이에요. 가족과 더 자주 연락하거나 친구와 정기적으로 만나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가 줄어들고 삶의 만족도가 올라갑니다. 이런 긍정적인 인간관계는 건강한 정신을 유지하게 해주고 이는 몸 건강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쳐 장수로 이어진답니다. 보너스 팁, 소박한 삶과 자연과의 교감. 마지막으로 보너스 팁으로 소박한 삶과 자연과의 교감을 소개하고 싶어요. 블루존 지역 사람들은 대부분 물질적 욕심보다는 현재의 삶에 감사하며 소박한 삶을 살아갑니다. 자연 속에서 지내는 시간이 많고 정원을 가꾸거나 직접 음식을 재배하는 등 자연과 가까운 생활을 하죠. 이런 생활 방식은 정신적인 만족감을 높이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우리가 살면서 느끼는 많은 스트레스는 사실 물질적인 것에서 비롯되곤 하죠. 자연과 함께하는 시간을 늘리고 작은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장수에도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오늘 소개한 장수 습관 다섯 가지 그리고 보너스 팁까지 어떠셨나요? 꾸준히 실천한다면 우리 모두 활기차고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을 거예요. 건강하게 오래 살기 위한 작은 습관들을 하나씩 시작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영상 제작에 힘을 보태주세요. 앞으로도 유익하고 재미있는 건강 정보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